안녕하세요. 나도 안녕. 오늘은 비비큐의 시크릿 양념치킨 닭다리를 먹어볼 건데요. 그거랑 같이 함께 일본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저한테 최근에 알려주시는 게 있어요. 일본의 자가리코라는 과자로 감자 샐러드 치즈 뭐 그런 걸 만들 수 있다고 해서 그게 일본에서 지금 엄청 유행이라고 해서 한번 같이 준비해봤습니다. 짠! 음. 지금 이게 주인공인지 이게 주인공인지 어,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치킨이 주인공이겠죠? 먹어볼게요. 엄청 맛있어요. 음. 엄청 잘 어울리는데요?
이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거든요? 그 과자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으면 감자 샐러드가 돼요. 거기다가 치즈를 넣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치즈 퐁듀가 되죠? 맛있어요. 강렬하고 매콤 달달한 양념에 부드러운 치즈 퐁듀가 같이 묻어진 느낌? 우와. 맛있어. 이 양념 소스가 정말 맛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비비큐의 양념치킨이잖아요. 그걸 닭다리인데 그거보다 맛있는데요? 행복해요. 얘가 무슨 맛이냐면 버터 감자 맛? 이게 일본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알려주셨는데 마침 이게 집에 딱 한 개 남아있었어요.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해봤지. <laughs> 이것도 짱 맛있어. 아, 이거 너무 맛있는데? 굉장히, 그리고 신기하게도 눅눅해지지 않았어요. 바삭바삭해.
이게 치즈다 보니까, 치즈 감자이다 보니까 양념치킨에도 잘 어울리지만 매운 치킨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볼케이노 치킨 그런 거? 아니면 불닭? 이런 거? 아, 아유, 어후, 아우, 맛있다. 와, 근데 닭다리가 진짜 큰 것 같아요. 음, 좀 맛있어. 역시 비비큐는 치킨을 잘 튀기긴 잘 튀겨요. 바삭바삭하면서 그 비비큐 특유의 켄터키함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음, 감자 냄새.
맛있었어요. 기본적으로 달달하고 약간 매콤한 뭔가 짭짤한 양념에 부드러운 mashed potato가 들어가니까 신기하네요. 감자 과자로 만드는 mashed potato. 그리고 엄청나게 맛있는 치킨. 오늘 이거 진짜 많이 하는데? 뽕뽕뽕뽕뽕. 음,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안녕. 오늘 왜 이렇게 신났지? <laughs>